천년혈전이 끝난 이후 긴 시간의 공백을 가졌던 블리치, 그리고 새로 공개된 단편 에피소드 지옥편 옥이명명, 과연 선공개된 회차에서 유추할 수 있는 내용과 소설에서 공개된 블리치 세계관의 설정, 천년혈전 막바지에 언급된 유하바하와 영왕의 이야기, 그리고 추후 연재가 재개된다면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에서 예측할 수 있는 옥이명명의 이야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간디채널의 블리치 이야기 옥이명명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주 오래전 현세, 소울소사이어티, 웨코문드가 하나였던 시절, 하나뿐인 세상이었던 이땐 호로로 변하는 것조차 영자의 순환의 일부에 불과했었으나 호로가 사람을 먹기 시작하면서 영자의 순환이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모든 것이 결국 하나의 거대한 메노스가 되면서 세상이 완전히 정지해버릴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호로를 멸각시키고 세상의 멸망을 멈춘 존재가 나타났으니 그자는 바로 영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왕이 호로를 퀸시처럼 완전히 멸각하는 바람에 결국 세상의 균형이 서서히 치우치면서 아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멸망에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왕은 다른 수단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겨우 멸망을 멈춘 세계의 현상 유지에만 집중했습니다. 이 상황을 좋지 않다고 여기는 5명이 있었는데 이자들이 바로 훗날 소울소사이어티에서 5대 귀족으로 칭해지는 5 가문의 시조들입니다. 5명의 시조는 다음과 같은 동기로 세상에 불만을 품었습니다. 멸각의 힘이 언젠가 자신들에게 향할 것을 두려워해서, 훗날 지옥이라고 불리는 구멍을 덮을 덮개가 필요하다고 여겨서, 세상을 더욱 견고한 형태로 만들기 위해선 새로운 규율이 필요하다고 여겨서, 정지한 세상을 전진시키기 위해선 더 큰 순환의 형태가 필요하기 때문에, 호로에게도 마음이 있기 때문에 멸각이 아닌 정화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여겨서, 이들의 생각은 각자 조금씩 달랐지만 최종 목적인 세상의 분단이라는 동일한 목적으로 귀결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세, 소울소사이어티, 웨코문드 총 3개로 분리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무엇보다도 명확한 삶과 죽음의 세계를 나누어 확실하게 분단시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3계 분립을 실현하기 위해선 모든 것을 초월한 힘이 필요했기에 자연스럽게 그들은 영왕에 주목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바 가문의 시조가 영왕을 설득하러 가려던 찰나에 그 틈을 탄 츠나야시로 가문의 시조가 영왕을 결정 속에 봉인하게 됩니다. 영왕은 세상의 흐름이 잘못됨을 알고 있던 것인지 다수의 뜻을 따른 것인지 이유는 알 수 없으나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봉인된 영왕의 힘으로 세상을 세 개로 분단시키고 혼백의 생사의 개념을 부여하면서 삶과 죽음이 만들어지면서 훗날 사신이라고 불리는 세계의 관리자를 만들게 됩니다. 영왕을 봉인해 그 힘으로 세상을 분단시킨다는 목적을 이루고 5대 귀족 대부분이 만족했으나 츠나야시로 가문만은 무저항인 영왕마저 잠재적인 위험이라 판단해 영왕의 사지를 잘게 절단해 살아있지도 죽지도 못하는 상태로 만들고 장기까지 모조리 적출해내면서 작은 파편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심지어 이 파편들이 한 곳에 모이는 것조차 두려워 3개에 나눠 골고루 흩뿌립니다. 이것이 바로 세계의 평안과 존속을 위해서란 명목하에 구세주를 통수친 사신들의 원죄가 되었습니다. 훗날 아이젠이 반란을 일으킨 이유도 그저 살아있는 인형이자 세상을 유지해주는 제물, 즉 쐐기 그 자체일 뿐인 영왕의 존재를 부정하고 자신이 스스로 영왕이 되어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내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다루었던 유하바하는 영왕에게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영왕의 아들로 밝혀졌는데 그의 목적 중 하나가 바로 세계를 생사의 개념이 없는 원초의 세계로 되돌려 아버지인 영왕을 해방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유하바하가 일으킨 천년혈전은 세계를 구해준 은혜도 모르고 아버지를 배신하고 고문한 부모의 원수들을 때려잡는 것이었죠. 자, 이제 누가 악역이지? 본 영상의 주제에 들어가기 전에 블리치 세계관과 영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옥이명명의 이야기와 패러렐 월드 지옥편에서 알 수 있는 정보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저희가 집중해야 할 점은 공식 내용으로 인정된 지옥편 극장판의 이야기, 토가비토, 쿠샤나다, 그리고 이치베입니다. 지옥의 주요 종족은 토가비토와 쿠샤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죽은 인간의 혼백은 일반적으로 사신의 능력으로 소울소사이어티에 전달됩니다. 호로가 되면서 많은 영혼을 잡아먹었다 해도 이는 사후의 죄이므로 사신이 참백도로 죄를 씻어내주면 소울소사이어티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전에 많은 죄를 지었던 인간의 혼백이나 호로는 소울소사이어티에 갈 수 없고 그들은 지옥의 깊숙한 곳으로 던져져 불멸의 사슬로 묶여 영원토록 고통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들은 토가비토라고 불리게 됩니다. 토가비토는 지옥의 파수꾼인 쿠샤나다에 의해 감시당하고 있기 때문에 지옥을 떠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호로인 에스파다도 지옥에 오기도 합니다. 암만 사후의 죄라고 한들 그 죄의 경중에 따라 죽어서 지옥으로 올 수도 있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공개된 단편의 내용에 따르면 혼백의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토가비토가 지옥을 떠나 인간 세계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자엘 아폴로의 말에 의하면 지옥의 문을 틀어막고 있던 아이젠이나 유하바하 같은 거대한 영합이 사라지고 양쪽의 혼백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지옥 쪽에서 먼저 문을 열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울 소사이어티의 미신이었던 이야기이자 자엘 아폴로에 의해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지는데, 영합이 매우 높은 사신, 즉 대장급의 사신이 죽게 되면 그 영혼은 지옥으로 떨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정확하게 설명하면 사신을 이루는 영자는 그 영자에 농축된 영합에 따라 등급이 매겨지는데 어지간해선 대장은 3등 이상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그 3등 이상의 혼백은 너무 강대하여 본래 돌아가야 할 소울 소사이어티로 돌아오지 못하고 떠돌게 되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그 사람의 물건 앞에서 호로를 잡는 것으로 혼장 레제를 치르면서 토지로 돌려보낸다고 하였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며 소울 소사이어티에선 미신으로 치부하고 있던 이야기였지만 실제로는 혼장 레제를 한 혼백은 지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엘 아폴로가 야마모토 겐류사이 시게쿠니와 우노하나 레츠가 이미 지옥에 떨어졌다고 확인함과 동시에 당시 혼장 레제를 치르던 우키타케 주시로 역시 지옥에 떨어졌다는 것을 입증하듯 뒤에서 거대한 쌍어리가 나타나 자엘 아폴로를 관통하는 모습을 통해 우키타케도 지옥으로 떨어진 것이 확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대장들은 죄를 지어서 지옥에 갔다기는 보기 어려우므로 지옥의 관리자 비슷한 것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자엘 아폴로를 쌍어리로 찔러 지옥으로 돌려보내는 모습이 블리치 극초반에 지옥에 대한 설정이 나올 때 슈리커를 찔러 지옥으로 끌고 가는 모습과 동일합니다. 결국 지옥의 문은 열렸고, 즉 과거 5명의 시조가 우려한 사태 중 하나인 훗날 지옥이라고 불리는 구멍을 덮을 덮개가 필요하다고 여겨서 이 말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3계로 분리를 한 이유 중 하나인 덮을 덮개가 필요했다는 것을 보면 결과적으로 세상은 죽음으로 소울 소사이어티로의 인도와 환생을 통한 현세의 부활을 계속해서 거치게 되는데, 죄인들만 지옥으로 보내는 식으로 이를 덮어버리면서 선으로만 이루어진 세상을 억지로 만들려고 한 것이었죠. 하지만 결국 천년혈전으로 인한 거대한 영합들의 소실로 지옥과 3계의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지옥의 영합이 지나치게 커져 결국 넘쳐 흐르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자엘 아폴로가 퇴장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긴 말에 의하면 사신들이 사용하는 지옥나비는 단순히 1000개의 문을 통과할 수 있게 해주고 전석으로 쓰이는 것이 끝이 아니라 지옥이랑 관련이 있다는 떡밥을 남깁니다.
그리고 천년혈전과 소설편에서 반전인 내용이 있는데 영왕이 탄생했던 시기에 영왕 외에도 강한 힘을 가진 자들이 생겨났는데 이치베도 그중 한 명입니다. 이치베는 천리안을 가진 눈망울 스님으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어느 정도 바라볼 수 있었고 이치고가 유하바에게 패배한다면 이치고의 사지를 뽑아 영왕을 이어 세계를 지탱해주는 새로운 쐐기로 사용할 계획이었으며 반대로 영왕의 아들인 유하바하가 패배한다면 유하바하의 시신을 새로운 쐐기로 삼으려 했습니다. 유하바하가 패배한 천년혈전 이후 현 3계는 유하바하의 시신을 매체로 세상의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치베는 작중에서 보여주었던 것과 다르게 선역이라곤 볼 수 없는 행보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치베는 영왕이 봉인당했던 상황에 대해 직접 본 것은 아니라 자세히는 모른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몰랐는지 의심스러운데 영왕 사건의 진실을 목격한 게 아니라 타인에게 전해들었다는 건 이치베에겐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천리안이 있기에 정말 몰랐는지에 대해선 썩 납득이 가지 않는 설정입니다. 물론 해당 사건 당시엔 아직 천리안을 습득하지 못했을 수도 있긴 합니다. 또한 지옥에서 탈출했던 자에라폴로가 지옥의 옥졸은 천리안이라고 말하면서 지옥의 인물이 천리안을 습득했다는 것이 밝혀집니다. 본편에서 이치베가 사용한 기술 부전태살능은 대상을 환생조차 허용되지 않는 지옥으로 떨어뜨린다는 능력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옥이라는 키워드와 유독 관련이 많아 일각에선 이치베는 지옥을 다녀왔던 인물이라는 추측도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치베는 지옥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에 자에라폴로가 언급한 지옥나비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이번 영상으론 블리치 세계의 구조와 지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최대한 추측성 정보는 줄이고 공개된 정보들만으로 영상을 다루려 했지만 추후 더 정확한 내용이 공개되면 그 내용을 기반으로 다시 옥이명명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희는 간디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